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 여러분. 오는 사월 오일 고객센터가 개편되면서 변경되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복구 카테고리가 추가되어 실수로 인해 아이템이 손실된 후 문의를 할 때 접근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가문당 제공되는 복구 서비스 일 회 차감과 복구될 시에 차감되거나 회수되는 아이템의 안내, 아이템 복구에 대한 동의서 재접수 등등 수차례 메일을 주고받으며 복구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메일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보내야 하는 번거로움을 이번 개편으로 한 번에 안내하면서 번거롭고 불편함을 모두 없앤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이 이번 개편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가문당 삼 회로 제한되어 있었던 아이템 복구 횟수가 오 회로 증가하며 횟수가 증가되었고, 복구 횟수는 매년 일월 일일에 초기화되면서 실수로 인한 아이템 복구의 부담이 매우 줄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미친 개편이 아닌가 싶네요. 갓어비스 찬양합니다. 이전에 아이템 복구를 받으셨던 분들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오일 기준으로 복구 서비스 횟수가 초기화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복구 요청 항목은 상점에서 실수로 구매를 하였거나 아이템을 판매, 삭제, 추출을 한 경우, 상자를 잘못 개봉하거나 우표를 잘못 수령한 경우, 유물, 장신구, 연금석의 돌파 복구 실수, 혼돈 등급 장비 마력각인 복구 설정을 하지 않아서 마력각인이 하락한 경우, 탑승물을 납품하거나 판매하였을 경우, 재단 의상 복구 설정 실수에 하락한 경우, 그 외 기타 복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번 개편으로 인해서 실수에 대한 부담이 많이 줄었고 메일을 자주 확인하고 발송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어지며 복구 신청 시 불편함도 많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실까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